안녕하세요. 스테라고 합니다. 잠깐만 멈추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클래시 로얄 친구하고 할 건데요. 네, 제가 이번 이렇게 고블린 많이 소환하기 오늘 영상 찍을 건데요. 친구와 같이 했더니 아까 실험해봤는데 엄청 많더라고요. 그 친구한테 채팅으로 말할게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방 만들라고 보냈습니다. 오키라고 보냈네요. 아, 왜 최선단을 보냈을까요? 네, 2대2 전화라고 제가 보냈는데요. 보냈네요. 님도 유튜브를 찍는데 유튜브 이름이 뭔지 까먹어가지고. 네, 또 고블린을 갈 건데요. 이현준이 지금 뭐하는, 현준이가 지금 뭐라는지 모르겠고요. 저 이것들을 죽여야 되거든요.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이현준이 만들면 되는데, 행복할 거예요. 네, 고블린 근데 쩔쩔쩔쩔쩔. 와, 쩐다. 고블린 진짜 많다. 근데 이미 졌네요. 예, 아깝군요. 이길 뻔했는데. 네, 어쨌든 고블린 많이 소환하기 실험 진짜 멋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이만 빠빠.